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열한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코인키스입니다. 네, 가격은 딱히 변함이 없고 보시는 것처럼 뭐 이렇게 잘 진행되고 있다. 삼천칠백이십일 원 정도, 그 정도로 진행되고 있다. 트럼프가 아, 중대 발표, 금리 인하해야 라는 이야기 일월 달에 했었잖아요. 그랬다가 아니다 미안하다 했는데 다시 또, 또 그 했습니다. 금리 인하 서두르지 않겠다라는 파월 의장의 압박을 다시 아, 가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 아, 중요한 이야기거들, 중요한 이야기들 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많이 느는 거 보이시죠? 네, 팔만 육천구백 명, 오늘 팔만 칠천 명 되겠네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네, 한 발짝 한 발짝 겸손하게 여러분께 다가서는 네, 코인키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누르지 않으시면 이따가 다섯 시 방송 한번 할 텐데 오후 다섯 시 방송 또 여러분 화면에 뜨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네, 구독을 눌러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량주 과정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네, 오늘도 한 명 가입하셨는데요. 환영하고요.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온라인 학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신 분들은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을 터치하시면 이 강의가 뜨는데요. 이 강의 한 시간 마라톤 특강, 물만 마시고 강의한 특강도 보시고 쭉 읽어보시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시면 되고, 어, 혜택은 주 일 회 이상씩, 요즘은 거의 매일 합니다. 하지만, 어, 그러나 기본 원칙적으로 주 일 회 이상씩 강의 업데이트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김창땡님, 김창땡님 환영합니다. 고량주. 저희 그 최고급 과정은 고량주예요. 그래서 아마 기왕 하실 거면 고량주가 나을 겁니다. 모든 혜택을 다 볼 수 있으니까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 이후 말고도 모든 혜택을 다 내릴 수 있습니다. 우리 김수땡 우리 고량주연님은 어제 쭉 내릴 때 롱 조금 잡아서 수익 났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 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는 게 진짜 최고의 희열이죠. 최고의 아, 도파민이 뿜어져 나올 겁니다. 네, 아, 간이 작아서 두 배가 아니고요. 당연히 두 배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슈퍼챗도 고맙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어, 댓글을 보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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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잔. 네, 오늘 오전에도 많이 주문하셨던데요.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그 물량 핵, 물량이 사라지면 이월 달도 조기에 품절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이십사 케이 금이 발라진, 네, 리플 팔천 원 가지야 기원 소주잔입니다. 이건 정말 예쁜 아이템이니까요. 갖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한 세트씩 주문하시면, 뭐 여러 세트 두-, 주문하셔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제가 limit을 걸지 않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네, 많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의 가격 보겠습니다. 네, 십오 분 봉으로 봤을 때, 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기회는 늘 온다라고 늘 말씀드리죠. 기회는 늘 온다라고 말씀 여러분께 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buy the dip. 어디에서 사라? 파인 곳에서. 파인 곳이 영어로 딥이거든요. 파인 곳에서 사라. 절대적인 투자의 진리다. 네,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네, 맞는 말인데요. 맞는 말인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네, 파인 곳, 매수는 고통스럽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 CPI 발표 직전에 금리 인하해야 한다. 한번 볼까요? 음, 연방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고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일월 소비자 지수 CPI 발표 직전에요. 금리를 낮춰야 하는데 이는 다가올 관세와 함께 진행될 것이다. 관세와 함께 금리도 인하시킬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연준 의장이 증언하기에 앞서서 나온 겁니다. 예, 트럼프가 게시물을 올린 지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으로 영 점 일 퍼센트 상회한 것으로 발표됐죠. 그러자 이제 도널드 트럼프는 인플레이션의 원인을 전임 대통령 탓으로 돌리면서 바이든 인플레이션이다. 뭐 그것도 일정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이제 취임한 지 일 개월도 안 됐는데 트럼프가 잘못해서 지금 바이든, 아니 트럼프가 잘못해서 인플레이션이 생긴 게 아니기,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 지금 어차피 여러 지표상 금리를, 금리 인하를 네, 서두를 필요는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도널드, 도널드 트럼프 입장에서는 한번 좀 이렇게 이야기를 표, 표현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했나 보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는 첫 임기를 보내던 당시에도 파월 의장을 자주 비난했다. 금리 인하를 빨리 해라 라는 이야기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음, 연준의 정책이, 정책 결정이 정치인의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 뭐 그건 당연히 맞는 이야기죠. 네. 저는 이렇게, 아, 생각합니다. 아, 에프오엠씨와, 에프오엠씨와, 아, 미국 정부는 독립적이므로 서로 터치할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보이게 보이지 않게 영향력이 아예 없을 수는 없죠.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미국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네, 금리 인하를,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경, 이렇게 상황도 안 좋은데 금리 인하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네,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그렇게 푸시하는 게 맞다고 트럼프는 지금 판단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저는 뭐 리플과 연관지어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 씨이오는 이게 지금 제가 무슨 말씀하고 싶냐면, 아, 리플의 가격이 오르기를 여러분도 바라시잖아요. 네, 근데 거시경제적인 면이 있고 거시경제적인 가격 상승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어, 개별 호재, 리플만이 갖고 있는 개별 호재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두 가지가 있겠죠. 근데 지금은 개별 호재로 올라갈 수 있는 건수는 없죠. 네, 그냥 이렇게 뭐 리플 이티에프가 된다, 아니면 법적 명확성이 이제 더욱더 이 짙-, 짙어진다, 뭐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주관적인 어떤 의견일 뿐이고요. 리플이 올라갈 수 있는 지금 포인트는 거시경제적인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암호화폐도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그런 게 중요하겠죠. 아, 리플 씨이오는 전 농사를 아주 지금 십삼 년째 이어지고 있잖아요. 농사를 아주 잘 지었다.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씨앗은 땅에 심어지면 당연히 그 땅속이 밝겠습니까? 당연히 어둡죠. 그러나 이 땅에서 뻗어나가는 순간은 리플에 있어서 그 농사 짓기 위해서 심어놓은 이 씨앗이 이렇게 발아하고 피어나서 뻗는 그런 순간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땅에서 뻗어나가는 순간 법적 명확성이 완전히 살아나는 순간이 될 것이다. 지금 법적인 명확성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해결이 됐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저희 주관적인 수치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는 어디 갔냐? 이거는 이제 항소죠. 네. 근데 말 그대로 항소가 지금 이러한 슈퍼 분위기를 뒤집을 만한, 어, 그런 것을 찾기는 뭐 진짜 지금 민주당 정권이고 아니면 저기 공화당 아니 저기 미국 의회에서 미-, 공화당보다 민주당이 더 의석을 많이 가지고 있고 뭐 그런 상태라면 또 뒤집을 가능성이 그나마 있어 보일 수는 있을지 모르겠으나 물론 그래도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은 더더욱 어렵죠. 그래서 이것은 항소 이야기는 언제 이제 그만이라는 이야기가 나온지를 잘 보시면 되고, 아, 지금은 어쨌든 거시경제와 함께 리플 가격 상승을 기-, 기대할 때다. 지금은 일 번을 기대할 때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어, 단독 급등, 이거 누구나 원하는 거죠. 어, 음, 언젠가 또는 조만간 또 리플은 간-, 단독 급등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소 이슈가 사라지게 될 때, 그리고 이티에프가 생기게 될 때, 이티에프는 리플의 씨이오가 분명히 아, 이천이십오라고 못을 박았기 때문에 저는 올해 된다고 보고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티에프는, 어, 다른 암호화폐 기업들도 좋지만 저는 블랙록이 건드렸을 때 가장 파급력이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여러분께 드려봅니다. 네, 블랙록이 건드는 순간 진짜 말 그대로 날아간다. 충분히 그런, 어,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뉴스에 나오거나 뭐 기사나 근거는 없습니다. 진짜 근거 없는 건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그러나 블랙록이 그나마 근거 되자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딱 천 원 폭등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천 원 갑자기 폭등했다가 다시 내려간 적이 아, 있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블랙록이 한번 건드려줬으면 좋겠다. 어쨌든 리플 씨이오는 농사가 잘 지어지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법적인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졌을 때, 그리고 이티에프와, 아, 이티에프와 아이피오 같은 어떤 외적인 호재들이 좀 이렇게 협력해 줬을 때, 그때 엑스알피의 가격은 네, 오천 원 이상의 그 미지의 영역으로 드디어 발을 딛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금리 인하 수치는 어제 CPI 발표로 인해서 뭐 하반기에 이 회 정도로 생각했던 것이 이제 하반기 일 회로 네, 줄어 어, 들 수도 있다라는 의견들까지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늘 말씀드리지만 항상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 판단해서는 판단이 흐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뭐 연 이 회 또는 연 일 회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지만 네, 지켜봐야 되는 것이다. 데이터는 얼마든지 틀어질 수 있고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친리플, 친암호화폐 성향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또 좌시하고 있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 차-, 참고하시면서 아, 저희 방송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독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은 이따가 다섯 시 방송 영상 뜰 때도 딱 바로 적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채널 회원, 멤버십, 고량주 과정이 저희 최고급 과정입니다. 네, 고량주 과정을 등록을 하시면, 가입을 하시면 한 시간 특강뿐만 아니라 모든 걸 다 볼 수 있습니다. 저의 또 수익률도 다 볼 수 있으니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 댓글에 달려있는 소주잔, 이것도 기념품인데요. 기념품이지만 실제 음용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설거지 하실 때는 가급적 이렇게 딱 이렇게 단단한 수세미 이런 걸로 하지 마시고, 저는 퐁퐁과 손으로 하거든요. 손가죽이 또 제일 이렇게, 어? 이렇게 클린하게 하기 좋은 <laughs> 가죽이라고 하잖아요. 이십사 케이 금도금 리플 소주잔 팔천 원 가나요? 지금 까마득하지만 또 언젠가는 또 갑자기 팔천 원이 되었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요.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잠시 후에 다섯 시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